국내 최초 프리미엄 남성 활력제 막스그라.
운동권 대표주자 함운경이란 자가 국민의힘에서 공천을 받았어. 마포을에서 정청래랑 붙는다는데 오팔육 운동권 대표주자였어. 함운경이란 자는. 이 사람이 조국과 친구고 운동권으로 유명했던 사람인데 국민의힘 쪽으로 갔어요. 그러니까 운동권 애들 믿으면 안 된다고. 얘네들 이제 다 날려보내야 되는데 하나 정청래도 마음에 안 들고 또 마포 저 지역구에서 정청래 별로 마음에 안 들어한대 사람들이. 근데 국민의힘보다는 그래도 민주당이 나와서 정청래를 찍어줬는데 정청래 지역구 관리도 안 하고 쓰레기 소각장 이런 것도 신경도 안 쓰고 싫어한대요 정청래를. 아, 후보 교체하고 싶어 진짜. 정청래 재수없어. 함운경 자가 서울 마포을에 전략 공천 됐는데 운동권 출신들이 자기 대학생 때 투쟁했으니까 그거 대가를 바란다고. 근데 민주당 쪽에서 줄 섰는데 자리 못 받으면은 다 국민의힘 또 간다고요. 초심은 다 변해. 구십 한 칠, 팔 퍼센트 변하는 것 같아. 판사 출신 이수진도 이재명 지키는 쇼를 하더니 탈당하면서 똥물을 끼얹고 가잖아. 무기징역감이라고. 백현동 건은 이재명을 지지한 게 후회된다고. 민주화 열사 학생운동 파리, 이재명 파리, 노무현 파리, 김대중 파리 하던들 다 쓰레기들이야. 정치판에 설친 애들은. 정치를 하고 싶어하는 것 자체가 권력욕이 있고 출세욕이 있는 자들이야. 정치인들 믿지 말라고 이재명도 변함없이 얘기해왔던 거고 나도 똑같은 얘기를 계속 하는 거야. 정치를 왜 그렇게 하려고 할까? 이재명같이 진짜 민중들을 위해서 성남 시립의료원 만들겠다는 그런 약자들 배려하는 마음으로 시작한 정치가 아니라고. 얘네들은 돈과 권력 누리겠다 이거야. 대학생 때 잠시 투쟁하고 깜빵 갔다 왔다. 요거 훈장 단 걸로 평생 울고 먹겠다는 들이라고. 나도 믿지 마. 근데 이재명만큼은 믿어줘야 돼. 이재명은 변함없는 희생의 삶을 살았어. 함운경이라는 자, 전북 군산 출신이에요. 호남 출신의 운동권 빡시겠던 세대면은 림종석 동무랑 함께 해야 할 스펙인데 군산에서 초중고 나오고 서울대 물리학과 나와서 서울대 삼민투 위원장을 했던 사람이야. 열린우리당 중앙위원이었고 열린우리당 교육연수센터장이었고 완전 좌파 스펙인데 국민의힘 가잖아. 이런들이 한둘이 아니야. 국민의힘에도 운동권 출신 드글드글해. 하태경이다 누구다 끝도 없어. 함운경이라는 자는 서울대 재학 중에 천구백팔십오 년 삼민투라고 있었어. 민족통일, 민주쟁취, 민중해방 투쟁위원회 삼민투 위원장이었어. 와, 빡신 운동권이었어. 조국, 원희룡 이런 애들 명함도 못 내미는 빡신 운동권 출신. 서울 미국 문화원 점거 농성 사건을 일으켜 수감까지 됐었는데 자기 주변 운동권 애들은 다 국회의원 되고 권력 차지했는데 자기는 못 차지하니까 국민의힘 쪽으로 가버린 거야. 한 자리 차지해야 되는 거 아니야? 뽕을 뽑아야지. 학생운동 한 거. 림종석급의 학생운동 하던 사람이야. 이자는 진짜 정치인으로 권력을 누리고 싶어 했던 사람이야. 구십육 년부터 정계 입문해서 국민승리, 무소속, 새정치국민회의, 새천년민주당, 무소속, 열린우리당, 대통합민주신당, 통합민주당, 민주당, 민주통합당, 민주당, 새정치민주연합, 무소속, 무소속, 이제 국민의힘이야. 이제 국민의힘으로 공천을 받았어요. 정청래랑 붙기로 했는데 운동권 배틀인데 이 쓰레기 운동권 애들끼리 붙는 거야. 마포을 지역구. 그러니까 왜 이렇게 정치판에서 설득했어? 한 자리 차지하고 싶다 이거지. 원래 민주당 쪽에 줄 섰다가 국민의힘 쪽으로 가 자리가 없으면 운동권 출신이나. 그리고 이재명 죽이게 했던 변호사 있어요. 책까지 쓴 굿바이 이재명 쓴. 또 원래 민주당 쪽이었어. 그러니까 이 정치판에서 설친 애들을 믿으면 안 돼요.
얘는 조국이랑 또 동기래요. 서울대 동기. 조국이 대학 동기인데 조국이 죽창가 부른다고 할 때 제가 미쳤나 생각했대. 그건 반일 감정 부르겠다는 신호다. 또 얘가 국민의힘 쪽으로 가려고 발동을 걸었었어요. 후쿠시마 핵폐수 방류할 때 오염수 괴담이라고 정치적으로 반일 감정을 부추기는 싸움이라고 이러면서 발동을 걸었었지. 근데 민주화 운동 세력은 이미 충분한 보상을 받았다고. 자기는 못 받았지만 누가 강요한 것도 아니고 보상을 바라고 민주화 운동에 투자한 것도 아니래. 하지만 자기 주변에 있는 운동권 애들은 권력 다 누렸는데 자기는 군산에서 횟집하고 있는 게 좀 열받았겠지. 그 마음은 알겠어. 개인적으로 이해는 돼. 이해는 된다. 그래서 이 쇼를 하면서 후쿠시마 오염수를 바다에 넣으면 일조분의 일로 희석된다 이러면서 국민의힘 쪽에 줄 서려고 발동을 걸었었어. 나도 이제 정치 한번 권력 누려보자. 원래 좌파 쪽은 핵폐수 방류 무조건 반대하는 스탠스 아니야. 근데 요걸로 선동질하면서 국민의힘 쪽에 관심 사고 그쪽에 줄 잘 섰어. 정청래도 솔직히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국민의힘이 되는 것보다는 그나마 나으니까 찍어는 줘야 되겠는데 참 골치가 아프다, 그지? 이언주가 함운경 전략 공천한 거를 비판했어. 우리 언주, 언주루크 누나가 멋져. 한동훈 위원장 운동권 청산 외치더니 함운경을 전략 공천하다니. 민주당 운동권은 안 되고 자기 편 운동권은 괜찮냐? 운동권이 아닌 칠, 팔, 구 세대인 나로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간다. 함운경이 어떤 사람인가? 미 문화원 점거하고 난리친 사람 아닌가? 지금 우리들 눈높이로 볼 때 그게 정상인가? 전향했으니 괜찮다고? 그게 말이 되나? 그런 과격한 행동을 하고도 전향했으니 괜찮단 말인가? 게다가 전향? 뭘 전향했단 말인가? 무슨 육이오 당시 인민군 탈영도 아니고 메카시즘 광풍도 아니고 전향 안 하면 안 되고 전향만 하면 되나? 웃기지 않냐? 그럼 전향 안 한 운동권은 빨갱이냐? 이 무슨 궤변이냐? 함운경 씨가 미 문화원 점거 등 과격한 행보를 보였던 걸 두고 진짜 민주화운동 운운하는 걸 보며 실수를 금할 수 없다. 민주화운동은 그것대로 존중하고 감사할 일이다. 그렇다고 당시 행보가 누가 더 과격했는지, 운동권 세계에서 누가 더 높은 지위에 있었는지를 두고서 진짜 가짜를 논하는 한동훈이야말로 사리 분별력이 떨어져 보인다. 전향 운운하는 것도 매우 시대착오적인 발상이다. 그치? 무슨 이 시대의 사 차 산업혁명 에이아이 시대의 전향이야. 시대착오적이지. 당시에는 대다수의 학생 지식인들이 민주화 운동을 했다. 맞아. 근데 나는 학생운동, 민주화 운동을 하시는 운동권 세력을 다 폄하하고 모멸하고 싶은 생각 없어. 절대로. 묵묵히 희생하신 분들은 내가 정말 존경하는데 그 앞에 나서면서 지금까지 돈과 권력을 누리는 정치인들을 나는 비판하고 싶은 거야. 그들 중 공개적으로 전향을 안 한 자들은 다 문제가 있다는 사고 자체도 매우 편협하기 그지없다. 국민의힘 쪽에 줄 서면은 전향하고 죄 사함을 받는 거야? <laughs> 미친 발상이지. 한동훈도 또라이라고. 더구나 운동을 안 했던 이후 정치권에서 나름의 역할을 했다면 그 역시 평가할 부분이다. 사회생활에 횟집을 했건 정치를 했건 그걸 왜 차별하는가? 그런 태도야말로 기저에 우리 사회가 비판하는 운동권 선민의식이 있는 거 아닌가? 한동훈은 운동권 청산 외치려면 국민의힘 내부에 있는 운동권을 청산하고 외치길 바란다. 어우 멋있다. 국민의힘 하태경, 원희룡도 다 운동권 출신이고 뉴라이트 상당수가 운동권 아니냐. 국민들은 다 알고 있지만 다들 그러려니 했다. 그런데 보자 보자 하니 너무한다. 운동권 문화도 기득권화 문제가 있다면 그걸 비판하고 극복해야 한다. 그러나 한동훈처럼 내로남불식으로 궤변을 늘어놓는 건 아닌 것 같다. 천구백칠십 년대생 이전 육십 년대생 상당수가 운동권이다. 그건 세대적 특징이기도 하다. 굉장히 사리 분별력, 판단 능력, 이성적인 논리적인 사고 능력 뛰어난 사람이야. 굉장히 논리적이야. 뼈 때리면서. 그러니 중요한 건 그들이 어떤 역할을 했던, 정치를 하던 안 하던 얼마나 지금의 사회를 위해 역할을 하고 기여를 하고 있나가 아닐까? 운동권 청산 레토릭 만들고는 거기에 너무 집착하고 있는 듯해 딱하다. 과유불급, 지나치면 아니한만 못하다. 이제 그만하길 바란다. 한동훈을 가르치잖아. 우리 사회에는 그보다 더 심각한 과제가 많다. 그치 무슨 진영 대비고 반공이고 멸공이고 빨갱이 타령이냐. 전향 타령하고 같은 칠, 팔, 구 세대로서 권한다. 그렇게 운동권 세대의 문제의식이 있다면 우리 세대는 그들 세대보다 더 나아야 하지 않을까? 무너지는 민생과 나라 경제, 격차 해소, 미래 먹거리 문제, 급변하는 세계 정세 속의 대한민국의 위치 뭐 이런 거. 지금 먹고 사는 문제, 민생이 제일 중요한 시기인데 한동훈은 제대로 된 포인트를 못 잡고 있어. 정치도 안 해봤던 초짜고 지금 기자들 앞에서 정서 불안해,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느라고 한동훈은.